안녕하세요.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봉준입니다. 어, 제가 앞 시간에 이제 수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수위에서 어, 수위가 얼마큼 중요하다는 거 제가 설명을 드렸죠. 오늘은 어떠한 시간이냐면, 어, 오늘은 어, 하루에 제가 지금 영상을 두 개를 찍고 있습니다. 두 개를 찍고 있는데, 음, 이제 알려드릴 게 많이 있어요. 아직까지도 알려드릴 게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어, 요거 온도 센서 피아이디, 어, 피아이디라고 하는데, 어, 온도를 감지해서 그룹을 이제 유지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어, 아니 옛날 모델들이나 기계식 모델들은 어, 압력 스위치라는 게 있죠. 압력 스위치가 스프링에 의해서, 어, 우리가 스프링을 조절해 놓으면 압력 스위치가 기압이 형성되는 거에 따라서, 기압 양에 따라서 기압 밑에서 스프링, 기압이 세지면 위에서, 밑에서 스프링 위로 들어 올리겠죠. 기압이 수증기 압력이 위로 스프링을 들어 올리면 전기가 떨어졌다가 나중에 이 수증기가 점점 점점 식으면, 물의 온도가 식으면서 약해지면서 이 스프링이 다시 내려오게 되면 전기가 붙어버립니다. 이렇게 하는 게 기계식이에요. 기계식이고, 지금 요게, 어, 온도 센서인데, 온도 센서가 우리가 메인보드가 예를 들면 딱 백이십 도, 그걸 설정할 수 있는 기계들이 있고요. 설정을 할 수 없는 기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설정을 할 수 있는 기계가, 어, 예를 들면 내가 백이십 도를 맞춰놨다. 그러면 백이십 도가 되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히팅이 자동으로 멈췄다가 백이십 도 이상이 되면, 아, 이하가 되면 다시 히팅이 되는, 어, 요렇게 온도 센서로, 어, 전자적으로 제어를 하는 게, 어, 피아이디 기능인데요. 어, 요즘에는 요렇게 이제 메인보드, 아, 그러니까, 어, 머신들이 요렇게 많이 나오는데, 요거의 단점은 뭐냐면 얘가 고장이 나면, 어, 메인보드 자체가 락이 걸려버려요. 그래서 얘가 고장이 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서, 어, 메인보드 자체가 락이 걸려버리니까는 얘를 교환하기 전까지는 다른 거 아무것도 작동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로운 애인데, 어떻게 보면, 어, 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제어를 하는 거지만, 예, 얘가 굉장히 그만큼, 어, 모든 거를 먹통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얘가 왜 중요한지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수위가 얘를 만약에 백이십 도로 설정해 놨어요. 백이십 도로 설정해 놨으면 물이 천 씨씨든 이천 씨씨든 삼천 씨씨든 백이십 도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보일러에 보면 수증기 압력, 압력계 있죠. 그 게이지. 그 게이지가 예를 들면 얘가, 어, 물이 천 씨씨 있을 때와의 백이십 도의 게이지 상태와, 어, 얘가 오천 씨씨 있을 때의 백이십 도의 게이지 상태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 백이십칠 도 정도를 맞춰놔 가지고 백이십오 도나 이렇게 맞춰놔 가지고 예를 들면, 어, 수증기 압력을 일 바로 맞춰놨어요. 일 바. 일 바로 맞춰놨는데 어느 날 보니까는 얘가 일 점 이 바나 일 점 사 바로 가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그러다가 일 점 오 바가 되면 일 점 오 바나 뭐 일 점 육 바가 되면 우리가 저기, 어, 과열 방지기 있죠? 그게 떨어져 버린다든지 아니면 릴리프 밸브, 그러니까 과압력 방지 밸브, 릴리프 밸브가 터져버려요. 빽 하고 울죠. 우리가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로, 어, 릴리프 밸브가 울어버리죠. 그리고 울어버리면서 터져버리죠. 터진다는 말은 보일러가 뻥 터진다는 게 아니라, 어, 울죠. 그냥 얘가 수증기가 나가, 나가면서 뺑 울죠. 우리 압력박스 추 하는 것처럼 얘가, 어, 탁 터지면서 위로 수증기가 빡 터, 터져요. 위로. 근데 그게 이제 최종적인 안전장치인데 그게 터지는 이유가 수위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압력도 올라갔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이 릴리프 밸브가 터졌다고 해서 큰 고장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 릴리프 밸브도 그 용량이 있어요. 용량. 그게 뭐냐면 일 점 팔 바로 세팅이 되어 있다든지 이 점 영 바로 세팅이 되어 있든지, 그래서 봉인이 되어 있어요. 그 값에 봉인이 되어 있는데 그 봉인을 떼버리면 더 압력을, 그 압력값을 올릴 수도 있어요. 있는데 그런 거는, 어, 봉인을 해놓은 이유가 있겠죠. 그거는 추천하지 않고요. 음, 그래서 그 봉인 값에, 어, 그 정품을 사면 좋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정품을 원하지만 정품 말고 호환용도 그 용량만 알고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용량이 일 점 팔 바짜리인지 이 점 영 바짜리인지 뭐 이렇게 용량을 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용량을 쓰시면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게 터지는 이유가, 어, 방금처럼 얘기했듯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어, 히터가 overheating이 돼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누전돼서 과, 과하게, 어, 열량이 들어가 가지고 히터가, 예, 과하게 세팅이 돼 가지고, 예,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실제로는 수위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거죠. 수위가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머신이라면, 또는 그 수위가 일, 처음부터 높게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 스케일이 쌓여서, 쌓여가지고 더 높아진 거예요, 수위가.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압력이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일 점 오 바, 일 점 육 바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어, 온도 센서가 되어 있는데 얘네들도, 어, 온도가 높게 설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그 과압력 방지 밸브가 예를 들면 일 점 일 점 뭐 육 바짜리다. 그러면 일 점 육 바짜리인데 온도가 그만큼 올라가게 되고 그 물수위가 올라가서 온도가 올라가서 이 기압이 많이 형성돼 버리면 그 과압력 방지 밸브가 떨어져 버린다든지, 과압력 방-, 방지 밸브가 떨어지기 전에 릴리프 밸브가 터져 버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고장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앞 시간에 얘기했듯이 수위만 잘 지켜줘도 웬만한 고장들을 좀 막을 수가 있다는 게, 어, 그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위가 높으면 압력이 올라가고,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릴리프 밸브나 아니면, 어, 저기, 어, 뭐 과압력 방지 밸브 요런 애들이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당, 당장, 어, 내 눈앞에서 머신이 작동이 안 돼 버려요. 릴리프 밸브 터지면 굉장히 당황하시죠. 당황하거나 릴리프 밸브 터지면 릴리프 밸브만 터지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메인보드 옆에 보면 보통 그 릴레이들이 따로 달아놓는 거, 마그네틱 릴레이를 달아놓는 경우가 있는데 걔가 뻗어버려요. 걔가, 걔가 같이 뻗어버린다든지 아니면 과열 방지기가, 어, 순간 떨어져 버린다든지, 그러면 이제 점주들은 굉장히 놀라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모두 수위를 잘 못 지켜서 그렇다는 거죠. 그만큼 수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을 한 번 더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위만 잘 지켜주면 수위가 압력과 추출화가 스팀에 모두 영향을 미친다는 거, 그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자, 과열 방지기라는 거는, 음, 온도에 의해서 떨어져요. 쉽게 말하면, 어, 그 히터, 저기 머신을 좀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다시 해드릴 건데, 자, 머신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 자, 요거는 이제, 어, 달라코르테 에볼루션이라는 머신인데요. 어, 이 머신을 보시면, 어, 자, 개별 보일러로 이렇게 개별 보일러 돼 있고, 여기 머신이 있고, 얘가 릴리프 밸브예요. 얘가 릴리프 밸브고, 어, 얘는 수위 감지봉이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저수위, 고수위를, 어, 잡아주는 애고, 그만큼 안전함을 조금 강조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가 이제, 어, 진공 밸브예요. 진공 밸브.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얘 있죠. 여기 조그맣게 달려있는 빨간색 요거 하나. 자, 요게 과열 방지기예요. 과열 방지기. 제가 지금 설명하려는 게 요거예요. 과열 방지기. 이걸 왜 설명하려고 그러냐면요. 얘가 지금, 어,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과열 방지기 보이시죠? 얘가 과열 방지기예요. 얘가, 얘가 과열 방지기인데, 어, 얘가 전기가 들어와서 전기가 점프돼 가지고 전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뭘로 전기, 아니, 과열을 방, 과열을 측정하느냐면 여기, 어, 히터 중앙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삽입되어 있는 요, 요 보이시죠? 요 봉. 자, 얘가 열을 전도하는 거예요. 이게 히터 안에, 물에 대진 않아요. 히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히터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얘가 어, 열을 전도하는 거예요. 열을 먹어서 이렇게 이렇게 타고 전도돼서 이 안에 있는 구리판을 구부려요. 구부리면서 너무 열받아 버렸으면 얘가 구부러지면서 떨어져 버려요. 음, 그러면서 전기가 차단이 되죠. 차단이 되면 복귀가 안 돼요. 그러면 점주들은 큰 고장난 줄 알고 머신이 아예 히팅이 안 되다 보니까, 스팀도 안 되다 보니까 어, 전화 와서 어, 굉장히 당황하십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기 보시면 어, 과열 방지기 여기 빨간, 빨간 꼭지 같은 거 보이시죠? 이거를 살짝 누르시면 안 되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세게 꾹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딸깍 소리가 납니다. 근데 만약에 테스트기라는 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쪽이랑 이쪽이랑 점프 되는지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얘가 떨어진지 안 떨어졌는지 확실히 알겠죠. 근데 그게 없으시다면 그냥 무작정 눌러 보세요. 이거 전, 전기 끄시고 이거를 세게 꾹 눌러 보시면 어, 전기가 다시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전기가 다시 들어간다, 간다고 해도 어, 원천적인 원인을 찾아야 되겠죠. 원인을 찾아서 왜 과열됐는지를 어, 확인하시고 과열됐으면 그 원인을 찾아서 고쳐야 되겠죠. 한 번만 이렇게 눌려주면 되는 게 아니라. 근데 어, 한번 눌려보니까는 그 다음부터는 고장이 없어요. 그거는 뭐 때문이냐면 방금 얘기했듯이 제 얘는 어, 열 전도로 인해서 떨어진다 그랬죠. 과열 방지기는. 근데 이 열 전도 되는 게 내부 열이 꽉 차도 그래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어, 카페에 가보시면 위에다 컵, 워머 위에다가 컵을 막 많이 올려놓으신 분도 있죠. 그러면 얘가 그리고 굉장히 밀폐된 곳에 막 딱 구석에 박혀 있어요. 그러면 얘가 당연히 열을 못, 열을 못 빼겠죠. 얘는 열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애들이기도 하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얘네들은 계속 노후되면서 어, 얘네들이 힘들이 굉장히 약해져요. 기계들은 기계들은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되면서 약해지죠. 약해지는데 음, 열이 계속 이 안에 열을 꽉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도 열을 받고 이 내부 안에서도 열을 막 받으면 이중적으로 열을 받기 때문에 이 그 과열 방지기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얘는 뭐 전자식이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단순히 그만 열만 전달하는 그 역할밖에 없기 때문에 열이 전달이 많이 되면 그냥 떨어지는 단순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어, 열, 열이 과하게 전달되는 애를 찾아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뭐 예를 들면 여기 뭐 너무 열이 꽉 차 있다면 어, 위에 컵들을 좀 치워 주셔야 되고, 또는 어, 여기 어, 뭐 수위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어, 과열돼서 얘가 용량, 과열 방지기의 용량보다 넘어서서 떨어진 거면 수위를 낮춰 주셔야 되고, 어, overheating이 되고 있으면 overheating이 되는 원인을 찾아서 좀 제거를 해 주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이게 어, 온도 센서가 이렇게 있죠. 여기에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 보이시나요? 요, 요쪽에 이제 온도 센서 여기 지금 제가 빼놨는데 여기 온도 센서 달아서 여기다가 삽입을 해야 돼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 피아이디 기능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요걸로 인해서 얘가 어, 메인보드에 온도를 전달해 줍니다. 여기 그룹 헤드 여기에도 있어요. 요 밑에 여기 보이시죠? 자, 얘가 어, 온도 센서예요. 얘가 온도 센서인데 얘가 얘는 이제 그룹별 온도 센서고, 이 똑같은 게 이제 여기 보일러 여기 여기 들어가야 돼요. 여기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수리한다고 좀 빼놨어요. 그래서 저게 어 기본적인 얘는 그 달라코르테 같은 경우에는 저기 기계식 그 압력 스위치라는 게 없고요. 저렇게 얘가 피아이디 이런 온도 센서가 메인보드를 어 관리를 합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가 뭐냐면요, 여기 선 있죠, 선. 이 선이 그냥 전선 같이 보이나요? 이 선은 음, 이 선에 의해서 저항값을, 모든 저항값을 계산해 놓은 선이에요. 이게 온도선이라고, 이게 일반 전기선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이 선을 만약에 어, 조금 노후됐거나 딱딱하다고 해서 잘라버리면 저항값이 달라져요. 그래서 정확한 데이터를 메인보드에 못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웬만하면 자르지 마세요. 그리고 온도 센서를 이것저것 아무거나 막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온도 센서를 잘못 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온도 센서가 우리가 이 만든 사람을, 이 기계를 만든 사람의 온도 센서 저항값을 몇으로 세팅을 해놨는지 우리는 저항값을 몰라요. 그 저항값을 직접 재보지 않는 이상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저항값을 새 거가 아닌 이상 저항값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저항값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 저항값이, 아무 저항계나 쓰면 안 되시고요. 조금 비싸더라도 정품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예. 지금까지 이제 온도와 이제 수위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미처적인 영향, 그리고 고장나는 원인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잘 참고하셔서 웬만하면 고장이 안 났었으면 좋겠다는 어, 그런 마음입니다. 예, 지금까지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봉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